우리 정부가 일본을 수출우대국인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는 전략물자 수출입 고시를 개정했습니다. 전략물자 수출입 고시가 뭘까요? 대외무역법 제26조에 따라 전략물자의 수출입 통제에 대한 사항들을 행정규칙으로 정한 건데요. 국제평화와 안전유지, 국가 안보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보통 연 1회 이상 전략물자 수출입 고시를 개정하고 있습니다. 결국 국제 수출 통제 체제의 기본 원칙을 벗어나거나 부적절한 운영을 계속하는 국가와는 긴밀한 국제공제가 어렵기 때문에 수출 통제 제도를 운영하기 위해서 이처럼 고시를 개정하는 건데요. 기존의 가지역의 29개 백색 국가를 가의 1과 가의 2 지역으로 나누고 일본은 가의 2 지역으로 새롭게 분류했습니다. 따라서 일본은 원칙적으로 나지역 국가들과 같은 기준의 수출 통제를 받게 됩니다. 자율준수 기업에 주는 사용자 포괄허가는 전략물자 수출 통제가 우수한 기업이 정부의 인증을 받으면 매번 허가를 받지 않아도 일정 기간 반복 수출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백색 국가, 즉 가의 1 지역에만 허용되는 기준입니다. 개별 수출허가의 경우에는 기존 제출서류 3종에서 5종으로 심사기간은 5일에서 15일 이내로 늘어나서 엄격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정부는 정상적인 용도의 일본 수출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허가를 해서 국내 기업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일 방침입니다.